안녕하세요. 오늘은 난실에서 뵙게 됐습니다. 자, 앞에 수태를 덮었으니까 꽃이 달려있는 그런 난초인데요. 자, 심각하게 고장난 <laughs> 것이 표가 나시죠? 자, 병이 들었다는 뜻입니다. 자, 뒤에 보면은 이렇게 병이 들어있는 부분이 표가 나죠. 자, 난초는 우리 이제 쉽게, 요즘은 그 명칭들이 이제 예쁜 말로 많이 바뀌죠. 우리 반려동물이 있고요. 반려식물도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반려동물은 뭐 강아지, 그 다음에 고양이, 뭐 요즘은 뭐 곤충, 고슴도치, 뭐 파충류도 많이 키우죠. 근데 그게 강아지 중에요, 경비로 쓰는 강아지는 반려동물이라 이렇게 구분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공부하면서 알았는데요. 자, 이제 그렇듯이 우리 그 식물도 반려식물이라 하는데요. 주인의 보살핌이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죠. 제가 뭔가 부족했습니다. 보통 꽃을 갖고 있는 난초들은 굉장히 그 면역력이 강하기 때문에 애지간하면 병에 걸리지 않는데, 자, 이건 꽃을 달고도 병에 걸렸어요. 그것도 한 촉이 아니라 두 촉까지 왔다는 것은 이거는 미루어 짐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여름철 지나서 가을 9월 달까지는 푸사리움 구경썩음병이죠. 우리 말로 표현을 하면 구경썩음병인 원인균은 푸사리움, 그걸 조심하라고 참 난초하시는 분마다 똑같이 말씀을 하실 겁니다. 저 역시도 푸사리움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죠. 그만큼 푸사리움은 난초에 있어서는 그 에이즈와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오래전에는 그 푸사리움에 의한 구경썩음병을 연부병이라는 표현을 썼었습니다. 그렇게 해야 설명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제가 그걸 언급을 하는 이유는 이 하나 두 번째까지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온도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속도가 빨리 진행이 된다는 것 같습니다. 한여름에는 하루 이틀 사이, 그 다음에 온도가 조금씩 내려가면 일주일 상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일단 이 녀석이 정말 제가 짐작한 대로 그런 형태인지 한번 쏟아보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쏟아봤는데요. 우리가 이걸 총체적 난국이라고 표현을 하죠. 자, 꽃, 그리고 한 촉, 두 촉이 지금 무름 현상이 벌어지죠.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정상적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꽃이 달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저항력을 피고 있는데도 못 견디고 넘어가는 중이에요. 자, 요거를 한번 발라 보겠습니다. 이 대주짜리를 해체 작업할 때는 뿌리가 좌우 화분 내에서는 그렇게 방사선 형태로 뻗지를 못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클러야 됩니다. 속에까지 전부 클러야지, 아니면 뿌리 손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여기까지 클러 봤을 때는 푸사리움이 길지 아닐지 아직 조금 의문이 들어요. 이제 여기를 잘라봐야 알겠죠. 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반을 갈랐는데요. 갈랐을 때는 어디를 먼저 정리를 해야 맞을까요? 자, 병주를 정리를 하면은 여기에 균들이 도구에 옮기겠죠. 예를 들어 이런 가위를 사용하거나 핀셋을 사용했을 때 여기를 먼저 하면은 여기에 있는 감염 원인 균들이 이 도구에 옮겨 붙어서 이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멀쩡한 주부터 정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까지 감염이 됐는지 안 됐는지가 가장 중요하죠. 여기 끊어진 부분이 색깔의 변화를 알아야 됩니다. 색깔이 이게 끊어졌을 때 흰색이었다가 분홍색으로 변했다면 여기까지 옮겼다는 뜻이에요. 지금 어쩌면 이쪽에 있는 건 거의 살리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쪽은 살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 변화에 따라서 좀 보이시나요? 여기 보면은 잘라진 부분이에요. 잘라진 부분. 이쪽과 나눠진 부분이죠. 아래쪽과. 자, 여기가 변화 과정을 이제 지켜보고, 자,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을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뿌리가 위로 위쪽으로 지금 많이 위로 치솟지는 않았죠. 이렇게 지금 서로 엇갈려 가지고 뿌리 형태가 좀 엉망이 되어 있는 뭐 그런 정도지. 자, 이거를 제가 구입을 했던 건데요. 뿌리가 워낙 안 좋은 상태였던가 봐요. 그걸 반드시 소독한다 하고 해도 이렇게 빼먹는 경우도 종종 벌어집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제 난실에 와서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 불찰이겠죠. 자, 또 지금 다른 데는 일단 이상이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뿌리가 전체적으로 검다는 거 빼고 굉장히 많이 검네요. 요즘 훈련 기간인지 군용 헬기가 참 많이 들어다녀요. 헬기 소리가 수리온 헬기 소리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는 정리가 어느 정도 됐습니다. 얘는 따로 심어야 되고, 그 다음에 뿌리 일부는 조금 잘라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안에 난석 들어가기 어렵죠. 전에 제가 대주짜리 심는 방법에서 안에 부분을 정리해 줄 필요성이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드린 말씀이 있어요. 자, 이걸 일단 빼놓고, 자, 과연 이 병주가 이걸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지금 이 아이 꽃대는 정상적인데 이 병이 온 데는 이 밑에 보니까요. 자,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런 거를 잘 챙기셔야 되는 게 뭐냐면, 신화가 밑달림이 굉장히 심하게 있다가 올라오면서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거기가 심하게 스트레스를 받은 상태에서 약해지니까 감염이 됐겠죠. 자, 일단 요거를 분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른과 동시에 바로 색깔이 변했어요. 지금 이거는 제가 또 손까지 씻어야 돼요. 여기를 만졌기 때문에. 자, 여기가 잘린 부분입니다. 자, 약간 붉은색 보이시나요? 자, 이 화면이 보여야 할 텐데 보일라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위치를 찍어서 초점이 잡혔을 것 같은데요. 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요 부분이 벌써 이제 지금 완전히 변했어요. 지금 1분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이거는 100% 죽었다라고 봐야 되고요. 이건 일단 소각으로 가야 되니까. 자, 이쪽 부분인데요. 자, 지금 잘린 부분, 아, 여기입니다. 자, 여기 똑같이 변했죠. 자, 여러분 이거 살릴 수 있을까요?
자, 어떤 분은 이거 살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실 겁니다. 이거는 여기서 여기까지 다 갔습니다. 지금은 멀쩡하죠. 자, 제가 예측한 대로 푸사리움이었어요. 이거 여기를 지금 제가 손에 묻어 있는 거를 검경을 해보면 푸사리움 균인 게 거의 확실시 됩니다. 그러면은 이 자체는 전부 다 죽은 겁니다. 참 그냥 버리긴 아깝죠. 꽃대까지 지금 버티고 버틴 건데 제가 만약에 조금 일찍 발견했더라면 요거는 살릴 수 있었지 않았나 싶기는 한데요. 어쨌든 요거까지 이건 제 경험상 푸사리움 경험만 해도 뭐 30년 이상 됐으니까 처음에 제가 의구심을 가지고 자꾸 연부라고 표현하는데요. 찾아봐도 가능성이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농진청에 의뢰를 했을 때 푸사리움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 후로 이제 저는 이제 푸사리움 옥시포럼, 뭐 솔라니에는 뭐 뿌리부터 온다고 표현하는데, 내내 우리 눈으로 검경했을 적에는 우리 그 학교에서 쓰는 현미경 보통 800배 이렇게 되는데요. 400, 800배 되는데 그걸로 곰팡이균까지는 검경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검경한 자료를 많이 남겨놨는데 동영상 자료는 없어서 아직 편집 기술도 제가 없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가끔 띄워서 썸네일 사진에만 제가 보여드린 적은 있죠. 네. 자, 그래서 요거는 역시 소각입니다. 똑같이 소각이고요. 자, 이제 이 아이가, 이거는 이제 제가 먼저 손을 닦아야 돼요. 지금 제가 만졌기 때문에 도구하고 그걸 깨끗이 소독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싹 씻어 갖고 왔는데요. 그 사이에 역시 여기도 색깔이 변했습니다. 여기도요. 그럼 이것도 죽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어디 잘라야죠? 여기를 더 잘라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그러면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자른데도 과연 변할 것이냐? 안 변했으면 좋겠는데, 그래 여기는 살리겠죠. 자, 이것도 변하면 역시 이것도 위험하죠. 자, 일단 제가 여기를 잘라보고요. 변하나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여기 요 부분이 하얗게 보이죠? 자, 여기 변하면 역시 이것도 잘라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버려야 됩니다. 아깝네요. 이게 손실이 이렇게 커요. 푸사리움 대주짜리 걸리면 촉수를 많이 살리질 못해요.
자, 저거를 살리려고 저도 총동원을 해봤습니다. 전문가분들하고도 여러 박사님들하고 상의를 해봤는데, 예, 난초는 잘 모르겠다. 직접 실험을 해봐라. 이런 답변이죠. 왜 그러냐면 포기를 나눠서 이렇게 몇 년씩 사는, 7년씩 사는 그런 거를 실험을 해본 경험이 그다지 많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여러 번 이제 실험을 해봤는데, 자, 여기는 변하지 않네요. 그러면 요거는 4촉이죠. 4촉은 살릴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총 몇 촉이 망실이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촉. 일곱 촉이 잘못된 겁니다. 아, 이거 진짜 심각하죠? 자, 이제 저는 이제 분무기에다가 소독약을 넣고, 제가 이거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어요. 메디락스 관련해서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했을 때가 침지했을 때 못지않은 똑같은 효과가 있었기에 저는 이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사실은 침지가 더 확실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해도 같은 효과가 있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예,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오늘따라 오토바이 소리도 크고 요새 곧 비가 올라나요? 소리가 커지면 옛날 그 기차 지나갈 때 기차 소리가 나면 굉장히 크게 나면은 어르신들이 기압이 떨어져서 비 올 것 같다 이렇게 말씀했던 생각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린 다음에 플라스틱 분에다가, 어라? 어디 갔지? 제가 하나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경과했으니까 이걸 이대로 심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심었죠. 참 충격이 크죠. 이렇게 되면은 손실이 굉장히 큽니다. 그 병 한번 왔을 때 아주 굉장한 손실이 있는 건데요. 자, 이제 두 가지 주의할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어차피 병이 온 거니까, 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위에 화장토를 저곡토하고 화산재를 섞어서 올리는데, 그 병이 온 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얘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관찰을 해야 돼요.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 동네 의사들한테는 구체적으로 우리 몸 이상이 있을 때 검사받지 않죠. 즉 좀 전에 우리가 육안으로 검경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뭐 현미경으로 보고 직접 아주 그 균이 있나 없나 이런 검사들이 선행되지 않았죠. 그리고 역시 이쪽으로 전이 여부도 그렇게 판단을 한 거죠. 잘라서 색깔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기까지 잘라내고 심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실제로 아플 때 그렇게 하면은 오진이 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대학병원이나 대형병원에 가서 아주 구체적으로 진료를 받습니다. 아주 검사도 차곡차곡 다 하죠. 정말 힘겨울 정도로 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정확하게 진단이 나오고 거기에 대한 처방을 할 수 있고 또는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죠. 역시 난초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는 정향입니다. 대부분 정향 실패가 난초 이상이 생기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제가 오래 강조를 합니다. 정향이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낙소분에 심었을 때, 우리 감상용으로 옮겼을 때 실패를 했다는 얘기를 자주 듣습니다. 최근에는 다행히 물 주는 간격이 아주 좁게 물을 굉장히 자주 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은 혹연 그거를 모르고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 올해 지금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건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바크 사용한 거에 대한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제가 드릴 건데요. 오늘은 좀 길어져 가지고 지금 벌써 16분이 지났습니다. 이건 그것도 잘랐는데도 이렇게 <laughs> 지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푸사리움이 꽃봉오리가 달린 것도 올 수 있다. 두 번째, 빨리 관찰이 되는 대로 쏟아서 발라내야 더 살릴 수 있다. 하루에 벌브 하나씩, 촉수 하나씩 잡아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름에는 하루에 2개, 3개 잡아먹어요. 그런데 지금 계절에서는 하루에 1개 정도씩 잡아먹습니다. 굉장히 빠르죠. 겨울에는 좀 길어요. 뭐 일주일, 2주일에 하나 이렇게 잡아먹는데, 자, 이렇게 해서 꽃봉오리가 달린 푸사리움에 감염된 난초 대처 요령, 그리고 처방 방법, 그리고 분갈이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